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이거는 내가 잘 몰라. 이게 내가 뭐 독버섯에 대해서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근데 독버섯 뭐든 먹으면 어떻게 될까? 뭐, 뭐 죽겠지. 그럼 뭐. 자, 그래서 오늘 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다양한 독버섯 또는 청산가리, 다양한 독성 물질을 먹었을 때 생기는 몸의 변화, 특히 피부의 변화를 중점적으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독버섯은 봤을 때 너무 화려하면 먹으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먹을 만한 버섯들은 약간 좀 먹을 만하게 생겼어요. 어떤 버섯은 그냥 배만 아프고 그냥 말 수도 있는데, 버섯에는 다양한 독들, 굉장히 치명적인 독이 섞여 있기 때문에 먹으면 정말 죽을 수도 있어요. 버섯의 독을 섭취를 했을 때 우선은 위장관 증상이 제일 심할 수가 있고, 다양한 소화기관에 영향을 주는 독소를 뿜어내서 이것 때문에 뭐 설사도 하고 복통도 미친 듯이 아프고 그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심각한 거는 무스카린이라는 성분이에요. 이 무스카린이 우리 몸에 무스카린 수용체에 결합을 하게 되면 이게 강력한 작용을 하는데, 이게 부교감신경을 항진시켜줘요. 부교감신경을 항진시켜준다는 이야기는 무스카린, 아세틸콜린 수용체가 있는데, 여기에 이게 필요할 때만 여기에 자극을 시켜서 여러분들의 그 신경 전달을 정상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얘가 그냥 이쪽에 결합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우리 몸에 다양한 신경 전달 물질들이 규칙적으로 조절이 돼서 조화롭게 가야 되는데, 얘가 확 들어가게 돼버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뭐 땀을 흘린다든지 동공수축 작용이라든지 이런 게 지 마음대로 움직이게 돼요. 그렇게 되면 숨도 제대로 못 쉴 수가 있고, 이제 이러다 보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 먹지 마, 웬만해서는. 아니 이거를 왜, 왜 먹어? 그리고 독버섯의 성분 중에는 여러분들의 간을 엄청나게 파괴시키는 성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간이 우리 몸의 독소를 계속 분해해야 되는데 그 분해하는 능력보다 이 독성이 더 강해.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간도 망가뜨리게 되고 그냥 부르르 부르르 떨다가 약간 거품 물고 쓰러져서 죽는 약간 이런 사태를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 먹지 마세요. 그냥 사서 먹어. 어.
이제 일상생활이나 공사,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는 화학 물질을 많이 노출되는 게 있잖아요.
어. 그렇죠.
이런 거에 중독이 되었을 때
피부 증상, 우선은 다양한 독성 물질은 강산이나 아니면 강알칼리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독성 물질들이 피부에 노출이 됐다, 접촉이 됐다 그러면 피부가 화상을 입거나 아니면 부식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아프고 따갑고 쓰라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섭취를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피부 증상 중에 하나는 식은땀을 하기 때문에 축축하게 젖을 수가 있어요. 이런 증상이 있고, 그리고 이 약물에 대한 과민 반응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피부에 가려운 증상이라던가 다양한 홍반, 구진 이런 것들이 생겨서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올 수가 있고 물집도 잡힐 수가 있죠. 피부 증상을 보기 전에 이미 맛이 가기 때문에 피부 증상으로 뭔가가 느낌이 왔다 그러면 그 전에 사람이 생명이 위태로울 수가 있어요. 안타깝죠. 어, 어, 뭐지?
재미를 위해서 식용 버섯인가 독버섯이고 버섯인가 맞추는 거.
어, 아, 씨. 네.
식용. 오, 정답 맞췄어.
오,
야, 이거는 독이다. 이건 이거. 오다. 아, 식용이야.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아, 이거는 먹을, 먹을 만한데? 아, 한번 죽었네.
죽으셨습니다.
아, 이거 독. 아씨. 어, 요거는 식용.
같은데.
아이씨. 이거 뭐야? 아, 이건 먹어도 될 것 같아. 어, 그래. 뭐, 맛있게 생겼어. 야, 이거는, 아, 이거는 독인데?
오,
오. 어, 야, 이거는 식용이다. 맛있게 생겼다. 어?
맛,
맛있게 생겼다. 맛있게 생겼다. 야, 이거, 야, 이거는 독이다, 독. 야, 이거, 이거 먹으면 왠지 안 될 것 같아. 와, 식용이야, 쌀이버섯. 야, 이거는, 야, 이거는, 이건 독이지, 독. 이건, 이건 무조건 독. 아, 식용이야? 하, 아니, 어떻게 이렇게 생긴 게? 야, 이, 하. 야, 이거 아까랑 비슷하잖아. 이거 먹어보자. 어, 그래, 이거, 어, 이거,
어, 오,
아, 씨.
어, 이거는,
야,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왠지, 이거, 이게 슈퍼마리오 버섯처럼 생겼잖아. 그럼 식용이지. 아, 독버섯이었어. 야, 슈퍼마리오. 야, 야, 이건 누가 봐도 독이다, 이거는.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어. 야, 이거, 이것도, 야, 야, 야. 아니야, 아니야. 독.
이거 맛있어.
이거, 아니지. 안 돼, 안 돼. 야, 이거는 식용이야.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건, 이거는 먹을 수 있어. 아니네. <laughs>
너무 <laughs> 자신감 있게 말씀하시죠.
야, 이건, 이건 누가 봐도 독이다. 어, 식용이야. 와, 이거 뭐야. 와, 씨. 이거, 이거 뭐, 모래 흙바닥인데? 이거 독. 야, 이거, 왠지 이거는 많아서 식용. 그렇지. 어.
음,
야, 이거 독. 그렇지. 어.
오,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독버섯 같아. 어, 식용이야.
어, 살도 버섯?
찹쌀떡버섯. 하,
<laughs> 열, 스무 개
스무 개 중에 아홉 개 맞췄어. 하, 죽었어.
그중에 한
<laughs> 죽었어. 저는 그냥 도시에서 살래요. 도시에 살아야겠다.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그래요. 고생했어요.
뭐 마무리해 주시죠.
아, 맞다. 이거 마무리. 아, 내가 이게 멘탈이 나가가지고. 자, 여러분, 독버섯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냥 슈퍼에서 사는 거 드시고 산에 올라가면 그냥 뭔가 이렇게 좀 홀로 외로이 혼자 있는 것 같은 버섯은 먹지 마세요. 이거는 어, 피부에 뭐가 나오기 전에 이미 숨을 거둘 수가 있기 때문에 독버섯은 절대 드시면 안 드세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야, 나도 멘탈이 나갔다. 궁금하거나 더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시고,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laughs> 와, 어렵다.